네, 안녕하십니까. 자연속난원입니다. 오늘은 일월 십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정말 좋은 품종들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단엽입니다. 정말 나사지 아주 잘 들어있는 단엽입니다. 엽성은 정말 말할 것 없이 너무 좋습니다. 잎변이나 생김새도 아주 좋습니다. 이 번 중투호 금강입니다. 금강 최상작입니다. 이 폭이 거의 일, 가장 넓은 게 일 점 이 센티미터까지 되는 초광엽의 금강, 금강입니다. 배양 상태 또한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삼 번 황산반 복륜입니다. 극황의 황산반 복륜문이 아주 화려하고 선명하게 잘 발현된 그런 개체입니다. 사 번 서반사피입니다. 서반사피 전입장 다 화려하고 이쁩니다. 오 번 극황 호피반입니다. 엽성 정말 좋고 무늬 발색 너무 이쁜 그런 개체입니다. 육 번 입변의 중투입니다. 잎 늘어짐이나 처짐 없이 입변으로 쭉쭉 뻗어있는 그런 중, 종자성 아주 좋은 중투 개체입니다. 칠 번 호피반입니다. 잎장이 이렇게 조금 다 잘렸지만 나름 종자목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색깔은 정말 너무 이쁩니다. 극황의 무늬가 이래 대절반으로 아주 넓게 이렇게 발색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팔 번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한쪽에 신화가 아주 하나 작게 붙어 있습니다. 구 번 산채 입변입니다. 다 입변 개체입니다. 정말 까락지변을 가진 그런 개체들입니다. 일 번 단엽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뿌리 가닥수도 많고 아주 건강합니다. 무르거나 그런 건 하나 없이 아주 딱딱하고 건강합니다. 이 번 중투호 건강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가닥수도 많고 생장점 다 살아있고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삼 번 황산반 복륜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조금 금지만은 아주 딱딱하고 건강합니다. 조금 무른 뿌리 몇 가닥은 이렇게 훑어냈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사 번 서반사피 뿌리입니다. 신화가 이렇게 크게 하나 붙어 있습니다. 뿌리는 정말 백 점입니다. 난석이 그대로 붙어 있을 정도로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오 번 극황 호피반 뿌리입니다. 이렇게 신화가 크게 하나 붙어있습니다. 뿌리 조금 검지만은 아주 딱딱하고 건강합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육 번 입변중투 뿌리입니다. 종자목으로 추천드립니다. 뿌리 건강합니다. 칠 번 호피반 뿌리입니다. 아주 굵으면서 튼실합니다. 길고 뒷대 뿌리 조금 두 개 무른 거 빼고는 아주 배양 상태 좋습니다. 팔 번 단엽복륜 신라 뿌리입니다. 신화가 이렇게 크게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 세 가닥으로 세 가닥, 이 뒤쪽에 네 가닥 아주 굵고 생장점 살아있고 튼실합니다. 일 번 단엽입니다. 아주 라사지 잘 들고 엽성 너무 좋은 단엽입니다. 뱀빵이나 생김새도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잎틀림이나 힘새도 아주 좋은 단엽 개체입니다. 잔사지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이 끝으로 살짝의 반성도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렇게 촉수는 총 세 촉의 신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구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또한 정말 좋습니다. 뿌리 너무 좋습니다. 배양 상태 또한 아주 깔끔하고 좋은 단엽 개체. 가격은 십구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아주 뱀빵이나 모양이나 라사지 잘 들어오고 아주 이쁩니다. 엽성은 정말 말할 것 없이 너무 좋습니다. 이 번 중투호 금강입니다. 정말 금강 최상작입니다. 이 폭이 다 센티미터에서 일 점 이 센티미터가 넘어갑니다. 금강보보다는 한 차원 더 높은 그런 개체입니다. 태극선을 명명하신 송기련님이 명명한 그런 품종입니다. 극황색 무늬에 진청의 색대비가 아주 선명하고 뚜렷한 정말 아름다운 그런 품종입니다. 녹과 황의 대비도 아주 정말 이쁩니다. 배양 상태 또한 정말 깔끔하고 이쁜 그런 개체입니다. 종자목으로 정말 적극 추천드립니다. 촉수는 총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이십삼 센티미터에 잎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중투호 종자목으로는 정말 좋은 품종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가격은 삼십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배양 상태 아주 양호하고 깨끗합니다. 정말 잎끝 데미지 하나 없이 깨끗하고 좋, 너무 좋습니다. 삼 번 황산반 복륜입니다. 이렇게 극황입니다. 정말 색감이 너무 이쁜, 이쁘게 잘 발현된 그런 황산반 복륜 개체입니다. 엽성도 입엽성으로 쭉쭉 뻗어 있습니다. 잎 늘어짐이나 처짐 없이 이렇게. 촉수는 총 세 촉입니다. 잎 길이는 이십삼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가격은 칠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아주 변도 좋고 무늬 발색 또한 아주 화려하고 이쁩니다. 사 번 서반사피입니다. 전잎장이 다 사피무늬 아주 화려하고 이쁘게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생김새도 아주 이쁩니다. 이렇게. 촉수는 총 두 촉의 자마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가격은 팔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오 번 극, 극황의 호피반입니다. 정말 색감, 색감이 정말 극황색입니다. 극황색. 엽성도 정말 너무너무 좋습니다. 촉수는 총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이십칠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건강합니다. 가격은 십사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정말 이런 개체들은 난실에 두면은 저절로 눈길이 가는 그런 정말 품종입니다. 극황색 무늬가 대절반으로 아주 화려하게 넓게 잘 퍼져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이런 개체들은 촉수 불면 불수록 정말 작품이 될 만한 그런 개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아주 화려하고 이쁩니다. 육 번 입변의 중투입니다. 엽성 좋고 이렇게 잎 늘어짐이나 처짐 없이 이렇게 쭉 뻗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런 개체들은 나름 인기가 매우 높습니다. 촉수는 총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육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에 나름 아주 건강합니다. 종자성만은 정말 좋은 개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잎 늘어짐이나 처짐 없이 이렇게 쭉쭉 뻗어 있는 두아목 형태입니다.
가격은 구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종자성만큼은 정말 좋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칠 번 극황색 호피반입니다. 색감은 너무 예쁩니다. 근데 뭐 저게 다 이 끝에 데미지가 있어서 저렴하게 영상에 담아봅니다. 종자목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촉수는 총 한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는 정말 좋습니다. 가닥수도 많고 뿌리는 정말 건강합니다. 전면이 다 극황색이 이래 화려한 개체입니다. 가격은 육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팔 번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신라 종자목 하시기 바랍니다. 한쪽에 신화가 아주 작게 하나 붙어 있습니다. 정말 작지만 종자성만큼은 정말 단엽같이 생-, 신라답게 생긴 신라입니다. 엽성 정말 너무 좋습니다. 촉수는 총 한 촉에 신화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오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쫙 펴서 재면은 영 점 팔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아주 작지만은 정말 신라답게 생겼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합니다. 굵은 세 가닥 외에 한 가닥, 총 네 가닥 아주 양호합니다. 생장점 다 살아있습니다. 가격은 십칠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구 번 산채 입변입니다. 정말 엽성 좋은 개체입니다. 겨울이라서 옆으로 이렇게 살짝 흙만 털었습니다. 깨끗하게 씻지는 않고 흙만 이렇게 털어갖고 이렇게 정상에 담아봅니다. 정말 엽성은 까랑까랑합니다. 까락지변입니다. 다 한자리 밭자리에서 채란한 품종입니다. 정말 엽성 좋은 개체들만 이렇게 영상에 담아봅니다. 변방도 좋고 엽성도 좋습니다. 이 끝은 정말 찝힌 듯이 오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전형적인 두화목을 하고 있습니다. 입변의 두화목. 이 개체도 정말 까랑까랑합니다. 환엽변입니다. 엽성은 정말 좋습니다. 정말 이 까락지변입니다. 까락지변. 잎 늘어짐이나 처짐도 없이 쭉쭉 뻗어 있습니다. 생긴 건 아주 엽성 좋습니다.
다 엽성 좋고 쭉쭉 뻗어있는 입변 개체들만 영상에 담았습니다. 여기 변도 좋고 정말 엽성도 좋습니다. 까랑까랑합니다. 정말. 여섯 개체 해서 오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